새해가 밝았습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축하할 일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삶과 여러분 직장과 여러분 사업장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녀에게 여러분 몸에 하나님의 그 치료의 은혜와 또한 능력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네입을 넓게 열라 하는 말씀입니다. 개역성경에는 네입을 넓게 열라 했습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소띠해라고 하죠. 신축년 새해. 여러분, 이 신축년 새해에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적적으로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인도해 내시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라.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다른 신을 일절 섬기지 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복 받으려면 우리가 전제 조건이 있는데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죄악에 빠지게 만들고 또한 세상에 빠지게 만들고 오늘 우리 그 마귀에게 사단의 밥이 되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흐리게 하려고 하는 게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복을 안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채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1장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하나님 뭘로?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6일 동안 창조하신 다음에 맨 나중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우리 인간을 제일 먼저 창조했다면요, 우리 인간이 정말 허허벌판 공허한 곳 어둠의 골짜기에서 헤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만들어 놓고 지으시고 난 다음에 우리 인간을 맨 나중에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스리라고 말씀했어요. 이것은 우리 하나님은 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준 거예요.
에베소 1장 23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교회는 예수님의 몸인데 예수님의 몸에다가 하나님께서 충만케 하시는 그런 역사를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아버지의 능력으로 아버지의 생각대로 충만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뜻을 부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아버지 마음을 모르면 자꾸 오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채우시려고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7장에. 누가복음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풍성케 하려 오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도적이 오는 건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채우시려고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우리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이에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부어주실 분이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까요? 입을 열어야 돼요. 내 입을 넓게 열라 그랬어요. 무슨 입을 열어야 할까요? 첫째, 믿음의 입을 열어야 돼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구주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분이 오늘 우리를 데리러 재림주님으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능력 있고 예수님에게 생명 있고 예수님에게 정말 모든 그러한 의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분을 믿을 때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되시고 여러분의 생명이 되시고 여러분의 능력이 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믿어요. 뭘 믿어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응답을 믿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11장 22절 말씀, 여러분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믿으라. 이 산들어 들리어 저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산을 명할 때 산도 순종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명령할 때 된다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믿고 구하면 받으리라고 했어요. 믿고 기도하면 이미 받았다라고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고 구하는 것은 이미 이루어졌다. 이미 받았다. 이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믿고 구하는 것은 뭐한 줄로 믿으라?
받은 줄.
받은 줄로 믿으라. 할렐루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라. 받았다. 그 말이에요. 받았다. 여러분, 나는 이미 받았다. 나 이미 얻었다. 여러분, 믿음은요, 과거형이에요. 과거형. 과거 완료형. 성경에 과거 완료형이 많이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뜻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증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내가 받았다. 실상을 받았다. 아멘 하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 말씀 믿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 의심이 들게 합니다. 그러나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장애물이 나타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믿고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니, 왜 이 장애물이 있는 거야? 하나님 축복해 준다면서 왜 어려움이 있는 거야? 여러분, 마귀가 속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장애물을 뚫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로 오늘 축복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셔서 베드로야, 고기가 있느냐 그랬어요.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어요. 고기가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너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어요. 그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밤새도록 수고했지만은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라고 하면서 순종합니다. 그때 고기를 잡는데 배에 잠길 정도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때 예수님을 만나요, 베드로가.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역사도 없습니다. 믿음은 그릇입니다. 그릇이 있어야 축복이 부어지는 거예요. 우물을 기르는 그 두 양동이가 있었습니다. 하나 양동이는 늘 불평하는 거예요. 나는 물을 길어 올릴 때는 가득 찼는데 가다가 부으려고 하면 다 절반을 다 흘려버렸네. 너무 기분 나빠. 그렇게 말했답니다. 그런데 한 양동이는 나는 그 반이나 남아가지고 부었네 라고 그렇게 말했답니다. 한 양동이는 내 반이 다 허비 됐어. 그랬는데 한 양동이는 반을 갖다가 물을 길어서 감사하다 그랬답니다. 여러분, 똑같이 일을 했는데 한 사람은 감사하고 한 사람은 불평하는 사람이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겠어요? 믿음으로 한 사람을 기뻐하세요. 여러분, 누가 행복합니까? 늘 믿음으로 한 사람이 행복합니다. 걸어가세, 걸어가세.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찬양 있잖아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비어도 그 믿음만 의지하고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고 그런 찬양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 약속 위에 굳게 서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라고 했어요. 할 수 있겠느냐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역사를 낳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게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하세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섬기는 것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믿음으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하는 것도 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 믿음대로 주십니다.
아멘.
백부장의 믿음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준다고 하니까 주여 말씀으로 마옵소서. 예수님이 감탄하셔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혈루증 여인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을 때 내가 낫는다는 믿음으로 왔을 때 옷자락 잡자마자 나갔어요. 수로보니게 여인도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세요라고 했을 때 주님 앞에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낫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 채우십니다. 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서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여러분, 올해 우리는 무슨 입을 크게 벌려야 됩니까? 기도의 입을 크게 벌려야 됩니다. 모든 은혜는 기도를 통해서 옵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말씀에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을 쓰고 잘못 구함이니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고 했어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에 한 과부가 나오죠. 불의한 재판장에게 가가지고 자주 가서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런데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걸 들으라고 했어요. 불의한 재판관이 뭐라고 말했어요? 저 여인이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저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랬다는 거예요. 번거롭게 하니까 계속 쉴 새 없이 찾아와서 간청하니까 저 여인의 그 간청을 내가 들어주겠다 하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겠느냐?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번거롭게 할 때 하나님은 속히 응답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내일 하게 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늘 양식 받는 길이에요. 기도는 기적을 체험하는 길이에요. 기도는 평화를 얻는 길이에요. 기도는 응답받는 길이에요.
아멘.
기도는 역사를 바꾸는 길이에요.
아멘.
기도는 역전시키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 만능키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기도를 많이 하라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많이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2021년에는 기도의 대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2020년보다도 정말 기도를 많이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하는 그런 승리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감사의 입술을 열어야 됩니다. 여러분, 행복은 감사순위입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한가요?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불행한가요? 불평하는 사람이 불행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야 한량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우리 찬양했잖아요. 여러분, 감사는 긍정입니다. 감사는 여러분 감사를 낳습니다. 긍정은 긍정을 낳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또한 감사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불평할 때 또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해 보세요. 역경 중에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의 순경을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뭐냐? 감사에 있어요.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힘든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픈가요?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코로나19의 상황입니까? 여러분, 감사하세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셉을 보세요. 애굽에 팔려갑니다. 종살이합니다. 옥살이합니다. 청춘을 지리지리 정말 고생고생 불행불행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요셉의 인생 어땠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형통하였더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니 감사하였더라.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기쁨으로 살았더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요셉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데 역경 중에서 순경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거장의 길은 가시밭길, 험산준령, 바람만장, 우여곡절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로 감사하는 인생에게는 하나님은 크나큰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에 쓰임받는 사람들을 보세요. 여러분, 에스더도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정말 고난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역전시켰어요.
여러분, 야곱도 보세요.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이삭에게 몰래 들어가서 축복 기도를 받고 도망자가 돼서 밧단아람으로 도망가는 중에 베델에서 노숙하게 됩니다. 그는 처량하게 외로이 쓸쓸하게 밤중에, 추운 밤중에 그 베델에서 노숙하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내가 네게 정말 이르기까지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20년 후에 야곱은 큰 축복을 안고 다시 베델 땅을 받고 가나안 땅을 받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낙심하게 만듭니다. 우리 앞에 장애물을 만나게 해서 이젠 꿈이 끝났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데 왜 이 어려움이 올까? 야, 나는 안 되나 봐. 이렇게 만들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려는데 왜 이리 나에게 시련이 많지? 아, 나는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더 큰 축복과 은사를 주시려고 이 시험과 이 고난을 주시나 보다 감사합니다 할 때 여러분, 하나님 마침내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감사는 감사 대장이 되기 위해서는요, 감사 이병, 감사 1등병, 감사 상병, 감사 병장, 감사 소위, 중위, 중령, 대령 통과해야 돼요. 장군, 대장, 대장에 오르려면 어떻게 돼요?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 감사 대장이 되려면 여러분 통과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신참이 아니고 여러분 오늘 그 문제를 정말 우리가 넘어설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이리 나에게 이렇게 나를 죽이려고 하나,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큰 축복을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크게 감사하세요. 여러분 크게 감사하세요. 여러분 감사의 예물을 드리세요. 감사 기념을 삼으세요. 감사 간증을 하세요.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여러분 그리하면 마침내 하나님은 감사 대장이 되도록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갈렙과 여호수아도요. 여러분 난관을 만났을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그 보호자는 그들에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할 수 있다. 반드시 들어간다. 하나님 축복해 주신다. 마침내 가나안 땅의 주인공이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 낙심하지 말고 더 큰 축복과 더 은사를 주시려고 하나님은 고난을 주시나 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사해 보세요. 그래 마침내 여러분 믿음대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입을 넓게 여세요. 무슨 입을 여세요? 여러분 믿음의 입을 열어야 돼요. 기도에 정말 입을 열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감사의 입을 크게 벌려서 여러분 2020년도 여러분 축복의 주인공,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역전의 주인공, 큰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